안녕하세요. 미스터홈즈 고양삼송센터 양정란입니다. 저는 이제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6월 1일 날 오픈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겨울에 이제 물건을 보고 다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막막했었어요. 처음에 내 사무실을 찾는 것부터 해야 앞으로 이 일은 그 일이기 때문에 내 사무실 찾는 것부터 힘들고 어려우면 향후 더 힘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이제 간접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무실 임대에 나와 있는 빈 상가들, 공실 상가들을 좀 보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부동산에서 그 매물 붙여놓은 거라서 그렇게 확인은 어려웠고, 부동산 연락을 했더니 그런 경우에는 거의 뭐 무슨 협회 가입을 어쩌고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서 아예 제가 소유주를 찾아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관리사무소를 일일이 찾아서 이제 연락처를 확보를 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날 오전 7시에서 9시까지 디벨로퍼 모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공매 모임이 있고, 그 다음에 2주에 한 번씩 금요일 날 독서 클럽이 있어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다 참석해서 열심히 무언가를 듣고 배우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디벨로퍼에는 우리 고상철 대표님께서 직접 모든 거를 세세하게 다 이렇게 리드해 주시고, 뭐 김동찬 본부장님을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정말 제가 모르는 세상에 또 한 발 내딛는 것처럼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수업도 참석하고 있고요. 저희가 일단 공인중개사라면 경매, 공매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직접 경험도 해보고 싶어서 경공매 스터디도 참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독서클럽은 생긴 지가 2달, 3달 정도 된 것 같은데 2주에 한 번씩 한 권의 책을 읽고 모든 분들이 거기에 관해서 이제 서로 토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수업도 역시 일반 서적이 아닌 우리 중개 업무에 꼭 필요한 서적들로 이제 구성을 하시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다 참석하고 싶습니다. 각각의 분야에서 최고분이신 분들이 다 계시지만 이렇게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내가 몰랐던 분야와 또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라는 것과 이런 여러 가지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센터 대표님들을 또 본사분들을 직접 만날 기회는 드물지만 이렇게 화상으로 만나다 보니까 정말 굉장히 가까운 느낌이 들고요. 정말 가족 같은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전국 센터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특히 아침에 만나는 분들은 좀 더 가깝게 느껴져요. 미스터홈즈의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이 파트너스의 교류와 파트너스의 그 힘과 그 격려가 되는 것이 진짜 저희같이 신입들한테는 그게 최고거든요.
제가 미스터홈즈를 선택을 하고 바로 선택하자마자 세미나가 있었어요. 작년 12월에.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제쳐두고 세미나를 꼭 참석해서 가봐야겠다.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을 뵙고 아, 정말 탁월한 선택이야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